여자는 물고기를 허겁지겁 먹어치웠습니다. 그 전까지 무려 9일 동안 컨테이너 안에 갇혀 있었죠. 그녀는 매일 파이프로 물을 퍼내며 간신히 숨을 이어갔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결국 날생선을 뜯어먹었고 남은 건 다음 끼니를 위해 아껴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자는 구호 표시를 한 쪽지를 적었습니다. 그 쪽지를 상자에 담아 바다에 던졌습니다. 혹시라도 누가 발견하면 자신과 아이를 구해줄 거라 믿었죠. 그렇게 26일이 지나도 구조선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컨테이너 앞물은 점점 차올라 이제 거의 한계에 다다랐죠. 여자는 마지막 힘을 짜내 나무 판자를 이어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살리기 위해 작은 배를 만들려던 거였습니다. 바로 그때 갈매기 한 마리가 컨테이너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그걸 본 순간 여자의 눈에는 희망이 차올랐죠. 육지가 근처야. 하지만 그날 밤 갑자기 컨테이너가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물이 차오르더니 그대로 바다 밑으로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품에 안은 채 나무 판자를 꼭 붙잡았습니다. 파도에 휩쓸리면서도 결코 손을 놓지 않았죠. 밤새 바다 위를 떠다니던 그녀는 아침이 되자 남은 생선뼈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갈매기들이 다시 돌아오길 바랐던 거였죠. 잠시 후 정말로 수십 마리의 새들이 머리 위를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광경을 본 근처의 어부들은 이상하다 싶어 배를 그쪽으로 몰았습니다. 그리고 나무 판자 위에서 울고 있는 아이를 발견했죠. 하지만 아이의 어머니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부들은 물속으로 늘어져 있던 밧줄 하나를 끌어올렸습니다. 그 끝엔 여자가 매달려 있었죠. 배에 타고 있던 여성이 급히 달려와 그녀의 가슴을 눌렀습니다. 계속해서 심폐소생을 시도했죠. 한참 동안 아무 반응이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자가 숨을 내쉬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그녀는 제일 먼저 아이를 찾았죠. 부모는 정말 위대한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